안녕하세요, 미스터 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산타모자 만들어 볼게요. 재료는 이육공 풍선 두 개 가지고 만들 거고요. 색깔은 화이트, 레드 이렇게 두 개로 만들 거예요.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빨간색 풍선을 바람을 끝에 오 센티미터 남기고 불어서 묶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묶어주시고요. 아이들의 머리 정도 되는 크기로 이렇게 만들어서 묶어주시고요. 자, 여기에 꼬집고기 작게 하나. 자, 그럼 요런 모양이 됐죠. 자, 반대편에도 하나 이렇게 말아서 나누어 주시고요. 자, 여기에 묶어주고 꼬집고기 하나 이렇게 묶어 주시고요. 위에 걸로 꼬집고기 하나 해주시는 거예요. 자, 요런 모양이 됐죠. 요런 모양 보이시는가요? 그 다음 요 중간을 나누어서 틀어놔 주시고요. 화이트 풍선 끝에 조금 잘라서, 자, 막혀 있는 부분이에요. 바람을 끝까지 밀어 넣으시고 손가락 두 마디 정도 되는 방울 하나 만들고 나누어진 부분에 이렇게 묶어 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됐죠. 그 다음 남아있는 풍선, 화이트 풍선 끝에 다시 묶어 주시고요. 바람을 끝까지 불어서 바람을 살짝 빼줄 거예요. 끝까지 불어서 바람을 천천히 조금 빼주신 다음에 묶어 주시고요. 두 개를 반으로 접어서 두 개를 꽈배기 고기, 그 다음 매듭을 지어 주시고요.
자, 꼬집고기에 하나씩 걸어 주시는 거예요. 꼬집고기에 하나 걸어 주시고, 그 다음 반대편도 꼬집고기에 걸어주기. 자, 이렇게 해서 애들, 아이들한테 씌워주시면은 산타 모자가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됐죠? 마치겠습니다.